Your pretty eyes make me smile and your little face make me stay with you. Eyelashes, your face.
오늘은 아빠랑 시골로 갈라 했거든? 근데 내가 잠을 너무 오래 잔 거야. 그래서 아버지가 약간 화가 나셔서 그냥 가신 것 같아. 80kg bulk up 아니고 살찐 거. 현재 시각 1시 반 정도 됐는데 일단 요즘 아침을 좀 간단하게 먹거든. 이게 내가 요즘 막 예전에는 밥이랑 막 단백질이랑 엄청 챙기려다 보니까 좀 무리하게 먹었었나? 그러니까 무리하게 먹었는가 모르겠는데 이 소화기관 건강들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침 먹는 습관을 좀 바꿨어. 그거 내가 오늘 한번 보여줄게. 딱 재료는 이래. 그리고 이거를 아침에 사과 반 조각을 먹어. 이래야 좀 멋있지 않아? 이제 사과 반 조각 먹으면서 요것도 따로 그램 수는 안 재. 그냥 먹고 싶은 만큼. 블루베리. 블루베리 적당히. 그 다음 토마토. 방토인데 이게 약간 뭐래, 요즘 채소를 확실히 다 못 챙기다 보니까 방토가 좀 좋다 하더라고. 그래서 나도 하루에 방토 한 4알에서 8알 먹으려고 노력 중. 그 원래 그린 주스를 먹었었는데 다 떨어졌어. 사러 가야 돼. 그 다음에 블루베리에다가 요거트 먹는 게 좋은데 맛이 없더라고. 이러면은 완벽한 탄수화물. 그냥 이렇게 하니까 약간 아침에 약간 속도 편하고, 하도 비빔면에 앞다리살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가 소화기관이 조금 애가 메롱해가지고 봐봐. 이러면 맛없어 보이네. 맛있어. 먹게.
오늘의 OOTD. 아, 머리 왜 이렇게 크게 보이노? 머리 왜 이렇게 크게 보이노? 날씨가 안 좋다. 날씨가 안 좋아. 지금 어디 가냐면 마트 왔어요. 오케이, 마트 clear. 어때? 배고픈 미슈로 마트에서 산 간단하게 이거 먹고 바로 다음 이벤트로. Let's go. Let's go. 4시 적어도 15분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시간 줄인 거 보여줄게. 프링글스, 프링글스, 프링글스. 존맛 오랜만인데 여기에 혓바닥 대는 거지. 이렇게 그 움푹 들어간 이게 혓바닥은 좀 짭짤한 맛 쫙 느껴지면서 착 하거든. 5분 줄었다. 운동장 도착. 와우.
오늘 축구함 나한테 안 맞는데. 왜 또? 아이씨. 옷이 왜 이리 작아졌노?
저 주시면 돼요 그냥.
그랬나?
저 주시면 돼요. 형, 저 65.
니발 몇인데?
딱 한 치수 작죠? 딱이죠?
줄게 줄게. 옷 신고 줄게.
오늘은 용병. 저는 뭐 아무 때나 제가 아무 때나 뭐 가야지 않겠어요. 골키퍼 하라면 골키퍼 해야죠 뭐. 오, 반대전환 할 줄 아네. 오, 핀팅 할 줄 아네. 축구 끝. 오늘 개 잘했는데 나? 아, 씨. 아니 뒤에 따라간다니까 완전히 과격운전 미친 <laughs> 듯이 과격하게 운전하는데? 제가 이거 출발한 거 봐봐. 미친 듯이 빨라. 봐봐.
봐봐. <laughs> 개 빨리 가. 깜빡이도 안 켜. 와. 박제다 박제. 그 다음 행선지는 1층요. 지하. 왜 화가 나 있지?
개운해 좋네.
사우나 딱 들어갔는데 막 갑자기 아 5분 되더만 아 나 나이가 있어서 나가봐야겠다. <laughs> 그의 이름 이강용 대표님.
재밌.
당감댁들 아시죠? 당감댁 많이 먹으세요. 사우나 잘해질 거예요.
이거 좋다.
계란 2개 100점.
클래스가 다르지?
역시 사장님이 다르네. 이거요?
유튜버야 유튜버.
혹시 여기 안에 뭐뭘 섞었습니까?
닭이랑 뭐 차돌이랑 곱창도 좀 넣고.
개나이스. 다 먹었으니까 일하라고. 벽 보고.
이 고프로 이거 화질 존나 근데.
네, 이거 사실 파츠가 또 따로 따로 붙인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그러면 총 다 해가지고.
리본?
네. 형수님한테 이렇게 해주시죠.
당연하지. 이런 있노? 예. 어? 노래 좀 안 해?
이거 원래 여자 건데.
나 이거 백예린 버전 좋아한다.
저는 요새 저 원래 이런 노래 발라드 잘 안 듣거든요.
어.
근데 요새 좀 힘들었어가지고 많이 들었어요.
요새 힘드세요? 뭔 일 있으세요?
오늘 유튜브 제목 심신미약이거든요. 아, 진짜 사장님 진짜 사고 다 친다. 근데 지금은 연애는 못 하겠는데 결혼하고 싶다.
살아.
에?
사.
하라고요?
사라고.
사라고.
어. 여기 내일 내가 오픈이기 때문에 수제하고 갑니다.
저는 원래 그렇게 해요.
아니 그때 뭐지? 형 누나 계실 때 이거 그냥 찾아서 이거 어디다 넣을지 그냥 대충 보면 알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막 찾다가 그냥 알아서 여기 넣었는데 갑자기 어이 잘 찾네. 야,
아, 니 몇 시에 있을 건데 가면?
뭐 가 있으면 7시부터나 8시부터 가 있겠죠.
진짜 가야 새끼가.
운동하러 왔는데 분위기가 애들 있으니까. 아, 땀 보이지? 진짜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반짝반짝. 이렇게 반짝반짝.
근데 저게 뭐야?
아, 이거요? 저 브이로그 찍는데.
진심이에요?
네. 응, 강영이 어디 갔어요?
잠깐만. 니밥 물어 갈게. 배불러 안 고나. 약간 모습 보일래?
3시간 전에 밥 먹었는데 또 밥 먹지.
안 먹어야지.
배 한 번 까주세요.
어?
배 한 번 까주세요. 이러니까 복근이 없지. 일 잘하죠? 아, 근데 내가 마감한다고 다 깨끗하게 해놨는데 조망 안 나와가지고 이게 아 진짜. 하, 진짜 장사 못 해먹겠네 이거.
닮았다.
이러면 제가 여기 인수해요. 아,
그렇다. 왜 이제?
진짜 별거 없네요.
장사 별로 없다니까.
당감댁 알바 후기 적당히 처먹고 가라. 오래 앉아있으면 죽는다 진짜. 지금 몇 시인데? 12시 16분인데 이제 가고 있어. 아, 여기 마감 몇 시인데요?
뭘?
홀 마감.
12시 있다.
돌아왔나 그만. 어, 갔지? 아씨.
사장님은 명지 아이유, 사장님은 명지 차은우기로 했어요.
누가 황동원인데?
사장님이요.
네?
알바생이 돈 많이 받았네.
빨리 빨리 빨리. 집에 가자.
아, 바닥에 빛이 나. 진짜 내가 닦았어. 일 너무 잘해.
이렇게 청결 유지하며 장사를 하시네요. 근데 단감댁 뭔지 아세요? 단감댁이 뭔지는 아세요? 맞죠? <laughs> 난 단감댁 처음 들었다니까? 아, 이게 맛있나? 아, 참 이거. 와, 현재 시각.
와,
오늘 개칼테네요.
형이 또 프로다 이거. 형 또 마감 시간.
아, 개칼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단감댁. 와, 예쁘게 했다. 경상도식 마늘 닭도리탕? 그냥 이거 그냥 붙여낸 거야 이거. 단감댁 명지 직영점. 와, 약간 뭐 있는 느낌처럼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갖다 놨는데.
Since 1994. Since 1994.
<laughs> 뭐? 에?
아, 다 찍었어, 다 찍었어.
에. 밥을 사주고 싶어서면은 안 가.
왜?
형이 먹고 싶어서면은 가는데.
아, 일단 가위가위보 먼저.
아니 잠깐만, 이러면 할 필요가 없지.
아, 니 진짜 안 먹고 싶지?
저는 근데 안 땡겨요.
아, 그럼 됐다. 니가 땡. 꺼라, 꺼라, 꺼라.
I'm win. 내가 이겼어.